유기농일기입니다. 아, 뭐 며칠 동안 이, 집에 일이 있어 못 왔다가요. 또 산에 왔습니다. 송이가 얼마나 자랐는지 궁금해서요. 아우, 잘 폈다. 이 한 꼬타리 있고요. 여기 또 나는 게 있어요. 또 나는 게. <laughs> 또 난다니까? 피지만은 여기 났고. 이, 아휴, 이거 보세요. <laughs> 이봐라, 여보. <laughs> 아, 역시 송이 딸 때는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따고요. 어, 좋다. 왜 저, 저거 아이가 저것도 긴 것 같다. 노송나무 옆에 저 한 봐라. 이거, 이거, 이거 아이가. 이거 기가 아이가. 아, 아니다. 쏘갔다, 저는. 야, 벌써 정말 좋습니다. 세 개. 일단 땄습니다. 야, 아내가 또 송이를 발견을 했습니다. 여기 하나 나고 있고요. 이거는 여기 하나 나고 있고. 일단 딸까 말까. 하나 따, 일단 이거는 땁니다. 자, 이거는 그냥 두기로 할게요. 예, 여기 또 두 꼬타리 있다고 그러는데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아, 어이, 한 개 더, 이 세 개인 것 같다. 이거는 자기 몸 봤지? 이쪽어.
아니, 그거 맞아요.
그거 맞아. 그까지. 아이, 이 사람은 세 개야. 세 꼬타리입니다. 세 꼬타리. 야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아, 좋습니다. 벌써 정말 좋습니다. 이렇게 표시하고요. 여, 꽁무니 흙은 털어서 예, 옮겼습니다. 다른 데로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.